네, 우리 장관님 고생이 많습니다.
네.
뭐 수돗물 관련해서 뭐 안전 얘기들이 지금까지 계속 이어져 왔는데, 뭐 안전 이번 기회를 또 계기로 삼아서 어, 특히 그동안에 거론이 되지 않았던 깔따구 유충과 관련된 내용은 어, 새로운 뭐 매뉴얼 하나 정립하는 좋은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대신에 좀 정확하게 진단하고 거기에 걸맞는 종합적인 대책이 좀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관련해서 수돗물과 관련된 돈 얘기 좀 해보려고 합니다.
예.
우리 상수도 요금 뭐 지자체 간에 얼마나 차이 나는지 아시죠?
예, 알고 있습니다. 크게 차이 납니다. 네.
뭐 크게 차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정도 이상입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요금으로 보면 이제 현실화율이 지자체마다 다르기 때문에 뭐 그렇긴 하지만 제일 높은 곳하고 제일 낮은 곳하고 한 네 배 차이 납니다. 또 이제 요금을 결정하는 어 실제 생산 원가, 원가로 보면 제일 높은 곳하고 낮은 곳하고 약 구 배 차이가 나거든요. 특히 이제 제일 문제가 된다고 생각되는 것이 어 실제 대도시나 수요가 많은 뭐 수도권 이, 이 지역하고 또 지방의 농촌 지역하고 뭐 엄격한 차이가 나죠.
예.
저는 이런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어요. 어, 실제 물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생명의 가장 절대적인 요소인데 이게 제대로 관리가 안 되고 요거조차도 시장 기능에 맡겨서 어, 농촌 지역은 오히려 더 지원을 받아야 될 물 복지 차원의 지원을 받아야 되는데 이게 더 비싸다. 훨씬 더 높다. 생산 원가부터 뭐 이거는 구조적으로 문제가 아닌가. 이게 물론 어 지금 수도 공급이라고 하는 게 자치사무여서 이걸 지자체에다가 위임을 하고는 있지만 그러나 가장 필수적인 생, 생명의 절대적인 요소인 물과 관련해서 정부에서 이걸 시장 기능에 그냥 맡기고 어, 농촌 지역이니까 거기 어, 이용자 부담 원칙 이 내용 가지고 이렇게 어, 부담을 시켜도 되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예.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뭐 저희들이 어, 그 사정을 잘 알고 있는데요.
어, 특히 이제 지방 재정이 이제 열악하기 때문에 에, 그 뭐 이런 것을 어, 개선하는데 여러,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중앙정부로서는 지자체에 이 수도시설 설치, 개량 비용을 지원할 수 있는 한 이런 것을 통해서 요금 상승률을 조금 상쇄시키는 이런 것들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십칠 년부터 어, 지방상수도 현대화 사업을 또 하고 있습니다. 이런 걸 통해서도 원가를 좀 낮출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주고, 지금 이제 규모의 경제를 확보하기 위해서 이를테면 경남 서부권의 사천, 고성, 통영, 거제 같은 경우에는 묶어가지고 하나의 이제 그 대규모 시설을 이제 가동하게 됨으로써 어, 원가가 좀 덜 들게 하는 이런 것도 지금 실험적으로 어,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뭐 좀 근본적으로 인프라 투자하는 문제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중앙정부 차원에서 개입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지금처럼 인프라 투자하는데 어, 지방정부의 자치사무라서 위임하고 거기서 부담하도록 하고 이용자 부담 원칙에 의해서 어, 결정되도록 하니까 이 생산 원가가 구 배 이상 차이가 나고 농촌 지역이 이렇게 많이 부담하고 이런 문제는 근본적으로 문제가 있다고 봐요. 지금 제가 거주하고 있는 이제 정읍 고창 지역구 경우에도 서울 같은 경우에는 원가가 한 팔백 원 내에 한 오륙백 원인 걸로 제가 기억되는데 거기는 한 이천 원에 근박, 근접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차이가 나고 오히려 가장 필수적인 시설의 양극화가 이렇게 심화되도록 이렇게 방치해서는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 장관님 뭐 전체적인 내용 뭐 여러 가지 신경 쓸 것도 많지만 요금 정책과 관련된 내용도 좀 챙겨봐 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부탁 말씀 드리고요. 어, 다음은 이제 우리 그 새만금의
예.
그 수질 개선 사업 우리 환경부 용역 구월에 지금 마무리되는 걸로 돼 있죠.
야, 연말까지 나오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평가 용역이 올해 구월까지로 지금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예. 구월인가? 예. 예.
근데 이제 뭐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을 수 있는데, 어, 그 관련해서 여러 가지 논란이 많이 있습니다.
네.
근데 당초 이제, 어, 새만금 할 때 전체를 담수화하겠다고 그랬습니다. 근데 담수화의 기본 목적은 농업용지로 전부 계획돼 있어서 농업용수로 사용하려면 담수화가 돼야 된다. 이런 이제 기본적인 전제에서 했는데 지금은 삼십 퍼센트만이 농업용지고 칠십 퍼센트는 산업이나 도시 지역 용지로 변했어요. 여건이 근본적으로 변했기 때문에 그 변한 취지에 맞게끔 어, 실제 수질 관리가 이루어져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지금 이제 진행된 내용으로만 봐도 그동안에 이제 농, 그 농업 용수로 쓰려고 하면 최소한도 사 급, 수질 등급이 사 등급이어야 되는데 지금 현재 수질 개선 노력이 많이 해도 현재 육 등급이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는 물론 이제 수질 개선 노력을 계속 해야 되겠지만 근본적으로 지금과 같은 노력을 해가지고는 수질 개선이 잘 안 될 것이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지역에서나 환경론자들은 근본적으로 시화호 사례가 있으니까 어, 해수 유통이 좀 필요하고 또 그 중간 과정에서 어, 필요하면 부분 유통을 통해 부분 해수 유통을 통해서라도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지 않냐, 이런 주장들이 있습니다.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 장관님 혹시 어, 보관을 가지고 계시는지요?
예, 뭐 그 결정은 우리 환경부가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환경부 장관이 입장을 밝히기는 좀 그렇고요. 물론 뭐 제 개인적으로는 <laughs> 어, 물어 뭐 답을 할 수 있습니다만, 어, 이번 용역 결과 등을 반영해서 그 새만금 위원회에서 연말에 이제 복수 대안을 가지고 아마 결정을 할 것 같습니다. 거기에 해수유통 대안도 포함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때 우리 환경부 입장이 좀 명확하게 전달됐으면 좋겠어요. 물론 어, 새만금 위원회에서 결정하고 위원님이시잖아요.
예, 입장들은 예, 예.
그러니까 그 지금 환경부 입장에서 보면 지금 주어져 있는 환경 변화나 뭐 이런 입장에서 보면 뭐 그런 대안들도 의미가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충분히 개선하고 또 환경적인 측면에서 수질 관리나 뭐 이런 거는 또 우리 환경부 소관 사항이니까 그런 입장을 좀 전달해서 잘 바로잡혔으면 좋겠고요. 아까 자료 요청을 했는데 자료를 아직까지 안 주셨어요. <laughs> 예? 그, 뭐 간단히 제가 말씀드리면 멧돼지나 지금 고라니 야생동물들에 대해서 좀 적극적인 대책이 필요한데,
자료를 좀 드리죠.
예, 뭐 대책이 필요한데 특히 개체수 증가를 억제하려면 겨울철에 사실은 새끼를 많이 낳습니다.
예.
새끼 낳기 전에 개체수를 좀 억제를 해야 실제 개체수가 제대로 관리되거든요. 그런데 겨울철에 대부분 금지를 시켜요. 그러다 보니까 새끼 다 낳고 봄철에 개체수 늘어난 내용이 이제 농작물 피해에 전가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내용까지 포함해서 어, 실제 야생동물과 관련된 개체수 관리를 좀 적극적으로 하고 또 그 개체수 관리하는 주체가 지자체다 보니까 권역별로 통합해서 해야 될 필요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게 잘 안 돼요, 협조 관계가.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한번 좀 조율을 하셔서 그런 기능들이 원활히 발휘될 수 있도록 우리 환경부 차원에서 좀 정책적인 개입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부탁을 좀 드립니다.
예, 그 요번에 우리가 야생 멧돼지 그, 어, 여러 가지 이제 포획하고, 어, 대체하면서 많은 노하우를 쌓았습니다. 어, 가장 쟁점이 되는 것은 적정 밀도가 어느 정도냐, 적정 개체수가 어느 정도냐, 이게 늘 논란이 됩니다. 따라서 이런 부분들을, 어, 지-, 지역별로 예컨대 지표를 정해놓고 해야 되는데, 어, 그러려면 개체, 생존 개체수에 대한 정확한 분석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그걸 줄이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들이 가장 이를테면 자연 친화적으로 할, 할 수 있느냐, 뭐 이런 등등이 다 검토되기 때문에, 어, 우리 의원님 주신 그런 의견을 바탕으로 해서, 어, 그런 관리 시스템 한번 구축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서는 진짜 심각합니다.
예.
현장에서는 진짜 심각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지금 유기동물들도 우리 환경부 소관이시죠?
네.
유기동물에 대해서 대부분 이제 지자체에서 관할하도록 생겨져 있는데 현재 지자체에서 보면 대부분 위탁을 합니다. 민간 위탁을. 그러다 보니까 관리가 제대로 안 이루어져요. 그래서 그 부분도 전체적으로 민간 위탁되는 실태나 민간 위탁된 이후에 관리되고 있는 내용에 대해서 좀 점검을 해서 본래 유기동물 보호소 기능이 잘 발휘될 수 있도록 한번 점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의원님, 유기동물은, 어, 저희 관할 업무가 아니고요. 농식품 업무입니다. 예, 예.
네, 윤준병 의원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은 이수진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